세상에서 가장 믿기 힘든 이야기 지금 공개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야마구치 츠토무는 히로시마 원자 폭탄 투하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는 원자 폭탄이 터졌을 때 히로시마에 있었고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 후 그는 고향인 나가사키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비극적으로 그가 귀향한 나가사키 역시 원자폭탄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나가사키에도 원자폭탄이 투하되고 야마구치는 불행하게도 두 번째 원자폭탄에도 노출되었습니다. 믿을 수 없게도 그는 이 두 번째 원자 폭탄 폭격에서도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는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원자폭탄 투하 당시 두 번 모두 피폭된 이중 피폭자로 독특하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피폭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생존자임을 의미합니다. 그의 믿지 못할 이야기는 인간의 회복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츠토무 야마구치 씨의 삶은 우리에게 전쟁이 만들어낸 비극과 함께 평화의 중요성을 동시에 일깨워줍니다. 두 번의 피폭에서도 극적으로 살아남은 그의 생존기는 우리에게 전쟁으로 인한 미래의 비극을 막도록 촉구합니다.